A 초등학교 3학년 교실에서 B학생이 휴대전화를 분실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B학생의 할머니 C씨에 따르면 당일 오후 학교에 다녀온 손자로부터 휴대전화를 잃어버렸다는 이야기를 들었다며 전화기 분실 장소를 학교 교실로 추정하고 손자와 함께 교실에 들어가 책상과 개인 사물함을 확인했으나 찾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할머니 C씨는 이후 이런 사실을 담임교사 D씨에게 알렸고 C씨는 D교사로부터 경찰에 신고하라는 말을 들었다며 어린아이들 사이에 학교에서 일어난 일을 굳이 경찰에까지 알려야 한다는 사실에 당황스러웠다고 밝혔습니다. 전화기는 분실 다음 날 교실 밖에 있던 다른 아이 신발 주머니 안에서 발견됐습니다. C씨는 교사의 조언대로 경찰에 도난 신고를 했고 손자가 진술 조사를 받으면서 두려움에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상처를 받았다고 말했습니다. C씨와 담임교사 D씨는 해결 방식 등을 놓고 서로 대화하는 과정에서 감정이 격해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D씨는 교권 침해를 당했다며 지난달 학교 측에 교권보호위원회 개최를 요구했습니다. 이에 할머니 C씨는 교권보호위원회에 참석해 손자의 전화기를 찾으러 교실에 들어갔으며 이것이 잘못된 부분이라면 사죄드린다는 진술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C씨는 아이들을 가르치는 선생님으로서 모든 사항을 법에 의존하는 것 같아서 실망스럽다며 학생과 학부모의 인권도 생각해 대화로 풀어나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해당 교사는 교권보호위원회에서 교권 침해로 나와 사과 권고가 내려졌으나 학부모가 이를 이행하지 않았다며 이 과정에서 학부모의 교실 무단 침입이 드러나 형사 고발을 하게 됐다고 반박했습니다. 지금까지 FNL 뉴스 김유한입니다.